찬송가 195장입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느헤미야 8장 13절부터 마지막 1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38쪽 느헤미야 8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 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 정옥봉 권사님, 김근옥 권사님, 이미경 권사님, 김경호 장로님, 안금영 권사님, 안친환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박용묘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강대상 이쪽에 어제 제가 받은 꽃바구니를 올려놨습니다. 나오신 분들은 다 보이세요. 그렇죠? 근데 온라인으로 드리시는 분들은 제가 화면을 보니까 반쪽만 <laughs> 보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온라인으로도 함께 예배드리고 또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또 나중에 영상으로 또 말씀을 듣는 분들도 계신데요. 조금씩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안 드리는 것보다 낫죠. 가능하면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 믿음의 제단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제가 아까 영상 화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받는 은혜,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받는 은혜, 또 시간이 지나서 받는 은혜 다를 수 있죠. 물론 여기가 제일 크다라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 드리는 예배 가운데 더 큰 은혜가 임할 수도 있죠. 그러나 예배드림은 함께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하는 줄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을 때 보면 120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주님의 그 약속을 사모하면서 기다렸더라는 거죠. 그곳에 불이 임할 때 각자 각자의 머리 위에 불같이 임하셨던 성령님께서 오늘도 똑같이 역사하시기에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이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 자리에 성령의 역사가 그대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집에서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 목사님은 교회 나오는 사람만, 이 시간에 새벽에 나온 사람만 특별히 더 사랑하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건이 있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도 예배를 드리는데요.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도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예배 드린다는 게 어렵습니다. 바로 옆에 베개 있고 이불 있는데 쉽지 않아요. 그런데 가정에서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그곳에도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교회 나와서 제가 우리 생극감리교회 다음에 있는 카페에 잠깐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가끔 들어가 보는데 매일매일 들어온 사람들의 통계가 이렇게 숫자가 떠요. 제가 관리자로 돼 있어서 뜨는데 어제 교회 카페를 들어왔다 가신 분들의 숫자가 165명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물론 한 분이 하루에 여러 번 들어가시면 세 번도 되고 네 번도 되긴 할 겁니다. 근데 어제 165명이 왔다 간 것으로 체크가 되어 있더라고요. 주중에는 보통 적게는 20명, 많게는 30명, 40명, 50명도 이렇게 교회 카페에 들어왔다 가시는데 그냥 들어왔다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뭘 많이 보신다기보다는 그저 들렀다 가시는, 무슨 글이 있나, 새로 올라온 게 있나 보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만큼 교회에 관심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 교회에 관심이 많으시구나. 또 교회 앞에 꽃밭을 정리하는데 이모저모로 같이 헌신해 주신 분들 명단을 이렇게 제가 보니까요, 참 많이들 같이 하셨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제가 행복한 마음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됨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느헤미야 8장에서 이들이 중요하게 오늘 행하게 된 것이 하나 나오는데요. 초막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의 삶을 기억하면서 지켜야 됐던 절기가 이 초막절인데요. 그 초막절을 온전히 지키게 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제 드렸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부터 점심때까지 거의 6시간을 서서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으로 깨닫고 감사하며 눈물을 흘렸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13절인데요. 그 이튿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하루 종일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에 갔어요. 그런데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말씀을 전해주었던 학사 에스라에게로 가야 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같이 에스라에게 찾아갔습니다. 말씀을 더 알고 싶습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간 겁니다. 14절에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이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야 될 규례와 명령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중에 말씀을 읽어가다 보니까 일곱째 달에, 그들의 달력으로 7월 달입니다. 7월 달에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셨다. 이 말씀이 그들에게 깨달아지고 보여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주저하지 않죠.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행하고자 지금 초막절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말씀에 대한 간절함과 갈급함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간절함을 가지고 에스라에게 가서 말씀을 펴서 읽다 보니까 초막절을 지켜야 된대요. 언제 지켜야 됩니까? 7월 달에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침 지금이 언제입니까? 7월 달이에요. 이들이 지금 7월 달에 여기 있다라는 사실이죠. 어제 드렸던 말씀 8장 2절 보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그랬습니다. 그들의 달력으로 7월 1일이에요. 7월 1일 날 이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집회를 했는데 그 다음날 다시 모여서 말씀을 펴서 읽었더니 초막절을 지켜야 된다? 그런데 이번 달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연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기가 막힌 우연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때를 예비하셨고 사모하는 이들을 통하여서 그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일날마다 교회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새벽에도 드리고 합니다만, 어쨌든 주일날 예배를 본다면 정해진 날이죠. 일주일에 하루 정해진 날이에요. 그런데 그냥 왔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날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날이고, 이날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되는 날이고, 이날은 우리가 예배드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고, 이날은 예배드림을 통해 말씀을 들음으로 깨닫고 변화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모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갈 때 그날은 새로운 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하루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많은 날들 중에 하루가 아니라 이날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중한 날입니다. 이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의 날입니다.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그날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특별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특별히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초막에 거해야 된다. 그래서 초막은 말 그대로 나뭇가지로, 풀이나 나뭇가지로 엮어서 만든 집입니다. 그런 천막이에요. 15절에 또 이르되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자기들만, 거기 모인 자기들이 할 것이 아니라, 자기들만 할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는 거죠. 공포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 들감람나무 가지 하면서 여러 가지 나뭇가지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보이는 나뭇가지들은 다 꺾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합니까? 기록한 바를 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초막을 지어라 그랬어요. 초막, 자, 나뭇가지를 얼기설기 엮어서 집을 짓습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집 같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밤에 이들이 잠자리에 누우면 아마 그 초막 사이로 별들이 보이겠죠. 별들이 보일 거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2400년 전이니까 얼마나 별들이 많았겠습니까? 그 많은 별들을 보면서 이들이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별이 참 예쁘다? 그것이 아니죠. 그 별들을 보면서 그 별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그렇게 종살이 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기적적으로 애굽에서 나와서 우리 조상들이 광야의 삶을 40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셨더라. 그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광야의 삶을 마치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셨더라. 이런 그들의 역사를 자녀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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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지는 시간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자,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16절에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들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그러니까 지을 수 있는 곳은 어디든지 이 초막을 지었더라는 거예요. 초막을 지었습니다. 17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들이 다 초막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그랬어요. 참 이상하죠. 눈의 아들 여호수아, 출애굽을 경험했고 목격했고 이끌었던 여호수아입니다. 그들이 광야의 삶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온전하게 초막절을 지킨 적이 없었더라는 거죠. 지키기는 지켰는데 형식적이었고요, 거칠애였고요, 어쩔 수 없이 지키는 절기였을 수 있다라는 거죠. 말씀에 따라서 감사함이 있는, 정말 눈물과 감격이 있는 초막절을 지킨 적이 없었더라는 거예요. 이들은 왜 그 감격을 회복할 수 있습니까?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리고 지금 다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구나라는 기쁨과 감격이 그들에게 왔다라는 겁니다. 예배드림을 통해서 우리가 초막절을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예배드리는 시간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깨닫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그 자리에요, 얼마나 큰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배드림은 기쁨과 감사 우리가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18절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며칠이냐? 일주일입니다. 초막절을 일주일을 지키게 되는데 날마다 무엇을 했느냐? 잔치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전날 하나님의 말씀을 6시간에 걸쳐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초막절을 지켜야 된다. 야, 우리 초막절 지켜야 돼. 공포했고 초막을 짓고, 그리고 또다시 일주일 동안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이들이 듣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기를 결심하였을 것이다라는 거죠. 요즘도 부흥성회 코로나 때문에 거의 없어졌습니다만 길어야 3박 4일입니다. 요즘은 3박 4일 집회도 많다고 그래요. 예전에 3박 4일 하면 주일 저녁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했죠. 예전에 부흥회는 주일 저녁부터 금요일 저녁까지도 길게 했습니다. 요즘은 3박 4일이에요. 근데 이것도 길다고 그래서 며칠 하느냐? 월화수 저녁만 딱 3번 하고 끝나는 집회도 많습니다. 물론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우리의 삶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가 고백하며 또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헌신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이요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또다시 무엇했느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다 그랬어요. 그 집회가, 회개의 집회가, 부흥의 집회가 내일 드릴 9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오늘 느헤미야 8장 9장을 쭉 보면 이들이 계속 뭐 했느냐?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회개하고 말씀 듣고 순종하고 계속 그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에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죠. 저도 여러분들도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드리는 기쁨이 이 성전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감격이 이 성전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이 성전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성전에 들어오는 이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이마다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다시 쌓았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 앞에 섰습니다. 눈물로 회개하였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그저 이 성전에 왔다 돌아가는 발걸음 되지 말게 하시고 성경책을 폈다 다시 덮는 저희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주시는 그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귀한 하루를 저에게 주셨사오니 이 날이 저들에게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날이 저들에게 소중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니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소중한 날입니다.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이 새벽 깨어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말씀을 사모하는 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